Yes냐 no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예, 박탈해버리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요? 아, yes 안에서 또 다른 두 개의 선택지를 주면서 예, 자연스럽게 no라고 대답할 수 있는 기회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개념이 얘기 안 되시죠? 제가 데이트 신청을 하려고 해요. 우리 앞에 계신 선생님께. 그, 저, 데이트 합시다. 이래요. 그러면 yes 하실 거예요? 싫잖아요. 생전 처음 본 인간이 와서 반지 끼고 와가지고 미친 거죠. 맞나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근데, 근데 질문을 이렇게 던집니다. 어, 반가워, 오랜만이야. 어, 오빠 잘 지냈어? 아, 다른 게 아니라 오빠 요즘 야, 이천십이 년 흑룡에 내가 이렇게 그냥 가나 싶었는데 이천십삼 년도 대박. 헉, 오빠 왜? 아, 내가 얼마 전에 이벤트를 응모했거든. 하나는 시사회, 영화 시사회. 두 번째는 뮤지컬 관람. 야, 근데 두 개 다 당첨되는 거 있죠. 어머, 오빠 대박. 그 오빠가 고민을 또 하다 보니까 인생사 새옹지마라고 그 두 개가 또 시간이 겹치더라고. 어머, 어떡해. 야, 너라면 뭐 보겠냐? 응? 아, 마침 너 저 시간 괜찮으면 나랑 같이 보자. 내가 어차피 나에 상관없으니까 너 괜찮은 거 내가 보러 갈게. 영화가 괜찮겠어요? 뮤지컬이 괜찮겠어요? 아니, 안 돼요. 하나만 골라야 돼, 하나만. 뮤지컬. 그 좀 비싸 보이니까, 그죠? 그럼 어찌됐건 저랑 뮤지컬을 보러 가셔야 돼요. 맞나요? 어. 데이트를 처음에 하자마자가 아니라 뮤지컬을 볼까, 영화를 볼까. 그러니까 선택의 고민의 범위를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선택 앞에서 고민해요. 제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사람이, 사람이, 제가 오늘 독심술입니다. 다 맞힐 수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이 티비 광고에서 제일 주목해서 유심히 들여다보는 광고가 뭔지 아십니까? 뭘까요? 예? 아, 집에 티비가 없으시고, 예. 없애버리셨구나. 예. 뭘까요? 뭐지? 뭐지? 여러분이 과거에 구매하셨던 상품의 광고를 제일 유심히 봅니다. 맞나요? 왜냐하면 내가 선택했던 것에 대해서 후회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 맞아. 내가 잘 샀지, 저거. 그렇지. 야, 이거거든. 예. 내가 이미 샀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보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어요. 바꿔 이야기하면 인간은 누구나 선택 앞에서 고민을 합니다. 적어도 그 선택이 나중에라도 봤을 때 후회가 남으면 안 돼요. 그걸 위안을 얻는 거라니까요. 그만큼 선택이라는 건 어려운데 어찌됐건 우리가 해야 돼요. 그러면 상대의 입장에서 그가 선택 앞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요? 고민의 범주를 이렇게 좁혀주는 거예요. 고민의 범주를. 하이 퍼센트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예. 그땐 당연히 하세요 마세요가 아니겠죠. 해 마라가 아니라 상담이라든지 이런 걸 하실 때도 코스가 지금 두 개가 나뉘어져 있잖아요. 프라임 베이직 하면서 이거를 비교해 주시면서 아, 글쎄요, 이게 더 괜찮을지 이게 더 괜찮을지 저도 한번 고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생각 어떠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어떻게 해요? 고민의 범주는 어찌됐건 하는 거예요.
어찌됐건 하는 겁니다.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너 해! 안 할 거야! 이게 아니죠. 어떻게 해요? 한다라는 가정하에 그 안에서 또 다른 두 개 이상의 선택지를 주는 겁니다. 너 어쩔 겨? 오늘 국어 문제 풀겨? 아니면 과학 문제 풀겨? 어? 어, 엄마. 국어가 재밌지. 그래요, 그럼. 어찌됐건 혀. 네. 고민의 범주를 이동할 수 있는 전략. 더 재밌는 사실은 이와 같이 선택권을 내가 상대한테 선택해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그게 학부모가 되든 학생이 됐든 그 선택권을 지금 주잖아요. 네가 선택해라고 주잖아요. 선택권을 이양한다라고 해볼게요. 선택권을 이양하면 상대는 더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예를 들게요. 저희 장모님이 되게 좀 까칠하세요. 어, 말씀도 약간 좀 거하게 심하게 하시고. 제가 가끔 어머님 오늘 저 식사하러 가시죠? 그래가지고 식사를 이렇게 하면은 두부전골 제가 맛있는 데 있어서 갔는데 그러면 앉아가지고 뭐 하시냐면은 이 콩이니 파치니 조미료가 들어가네 말았네 식자재가 어떠네 이러면서 그럼 저 속 상할까요? 안 상할까요? 상하죠. 안 되겠다. 선택권 이양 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저 요번에 백운호수 옆에 보니까 새로 생긴 음식점 많던데 거기 맛있는 거 많더라고요. 두부전골도 있고 생태찌개도 있고 뭐 드실래요 어머님? 그래요? 뭐 생태찌개를 한번 먹어볼까나? 그리고 나서 생태찌개를 드실 때 장모님의 반응은 다릅니다. 이야, 이 집은 조미료도 안 쓰네. 뭐, 뭘 안 써요? 내가 봤을 때 조미료만 나는구만. 어. 왜요? 그건 당신께서 이미 선택하신 거거든요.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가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적극적으로 개입합니다. 항상 물론 이끌어주세요. 학생을 지도하실 때라든지 학부모와 상담하실 때라든지 이끌어는 주시되 거기에 대해서 단정 지어주지 마십시오. 선택권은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그쪽으로 이양해 주시는 것도 설득의 대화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해가 되시게끔 설명을 드리고 있죠. 예, 고맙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전략입니다. 제목을 봤더니 바보 카운슬러 화법이래요. 칠 대 삼 화법. 설득의 대화법이라는 건 내 이야기를 통해서 어찌됐건 다른 사람이 움직여줬으면 좋겠어요. 맞죠? 예, 그러면 그냥 단순히 너 움직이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간단합니다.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는 거예요. 연애하실 때, 연애하시는 분도 지금 계시지만 정말 안 계시나요? 아, 다 기혼이세요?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표정이 갑자기 싹 어두워지시라. 근데 그 상대 이성한테 뭔가 큰 선물을 받을 때 느끼는 심정이 어떠세요? 예를 들어 백 일 뭐 백 일째 만남의 남자가 자동차를 선물해 줬어요. 와우, 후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예? 어, 어, 정확하게 말씀을 하십시오, 선생님들. 예. 말로 표현하는 겁니다. 아, 그냥 좋으세요? 어, 마냥 생각만 느끼는 <laughs> 내가 어쩜 어, 이러고 계시네요. 좋죠.
근데 반대로는 내가 뭔가를 받았으면 당연히 뭔가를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기본적인 설득의 화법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움직이고 싶으면 그 사람에게 뭔가를 주면 됩니다. 그럼 궁금한 게 생기죠. 난 줄 게 없는데. 제가 이렇게 봤더니 다 지금 누군가를 위해서 주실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뭘까요? 미모! 예, 좋습니다. <laughs> 미모! 예. 신고할 거예요. 네, 또 그 다음에. 예, 또 미모. 좋네요. 뭐 있을까요, 또? 정보, 열정. 어. 여러분, 그 아주 그 미모의 얼굴 양 옆에 붙은 요 귀 있잖아요. 어, 귀를 상대한테 주시는 겁니다. 어. 네, 들어준다 그러죠, 우리 표현할 때. 들어주는 거. 내면에 가지고 계신 고민이 제가 몇 개가 있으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요, 그에 대한 해답은 나 스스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그 누군가가 내 이야기 정말 진지하게 들어주고 경청해주면 나 그 사람한테 빚지는 거 되는 거 맞잖아요. 정말 고맙고. 그렇죠? 들어주시면 됩니다. 칠 대 삼이라는 건 뭐냐면 정말 정확한 제대로 된 설득 커뮤니케이션을 이루기 위해서 말하기와 듣기의 비중입니다. 칠이 뭘까요? 듣기. 삼이 말하기. 사실은 그게 최적의 모델입니다. 다른 친구들 또는 학생들, 학부모님들하고 이야기하실 때도 그냥 들어보세요. 질문을 앞에 툭툭 던지시죠. 학생들한테도 했어 안 했어? 강의 좋아? 어? 싫어? Yes, no냐라고 답할 수 있는 질문보다는 요즘 어떻게 지내? 기분이 어때? 어, 들었을 때 이 느낌은 어려운 건 없어? 라고 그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질문들을 던지시다 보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이 결국엔 그 사람의 이야기 안에 답이 있어요.